자, 여러분들 사십칠 페이지에서부터는 식의 대입이고 뒤에 가면 또 그 우리 식 변형하는 거 있었죠. 그거에 대한 내용인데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one take로 같이 할게요. 자, 일 다시 일 번. A가 이거고 B가 이거래. 그래, A 플러스 B 뭐 하면 돼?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 X, A, B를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자, 동류항 사 엑스, 동류항 삼 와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래. 그지? 그러면 이하고 A하고 곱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B 마이너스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 플러스 구. 따라서 동류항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구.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 어떻게 했죠? 지금 여기에 있는 거를 쓴 게 아니고 뭐 암산으로 이하고 A를 곱해서 쓴 겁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랑 B 곱해서 쓴 거고요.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해 쓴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계산할 줄 알아야 되는데 만약 이렇게 하는 게 어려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쓰면 되지. 쓰면 삼 엑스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 수학은 귀찮으면 절대 실력이 안 늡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실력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써야 돼. 어떻게든 써야 그게 실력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선생님들이야 당연히 암산으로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풀 수 있으나 빨리 푸는 게 정답이 아니죠. 정확하게 푸는 게 정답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 지금은 당장은 암산하라고 선생님이 절대 안 가르칩니다. 어, 무조건 손으로 쓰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어, 이런 사소한 실수를 안 하는 겁니다. 자, 일 다시 일 번에 삼 번. 자, 첫 번째 이번에는 A하고 B를 먼저 대입하는 게 아니고 뭐야? 먼저 얘네들을 정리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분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비 계산해주면 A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대입. A 대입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B는 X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 자, 마이너스 삼 전개해줘야 되겠죠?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 플러스 구. 계산, 자, 동량한 계산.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없어지네. 마이너스 y 육 와이니까 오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 먼저 정리, 정리해 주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 그 다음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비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그럼 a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삼, a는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b는 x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 그죠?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육. 동량 계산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사십팔 페이지 바로 넘어갑시다.
자, 이번엔 등식의 변형 유제 이 다시 일 번. 자, 네모 안에 문자에 관하여 풀어라. 그러면은 y를 좌변, 나머지는 다 우변이라고 얘기했죠? 자, 그럼 마이너스 y 있고 마이너스 이와이 이항이 좀 되겠죠? 그럼 y는 x 이항 하면 x, 오 이항하면 칠에서 오, 오 빼면 플러스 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간단하죠, 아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는 육일 때 이거를 뭐에 관한 식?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렇게 등호 방정식이 나오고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그러면 방정식을 어떻게 하라고? 방정식을 y는 하고 정리하라고 했죠. y는 하고 정리한 다음에 이 y를 어떻게? 여기 y에다가 이렇게 대입해주는 꼴입니다. 그러면은 x만 남잖아. 그치? 이 y가 없어지니까 지금 여기 뭐만 남아? x만 남아. 이런 문제 유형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y에 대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y는 육 마이너스 x죠. 그죠? 근데 우리는 y만 남아야 되지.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y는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주면 되겠죠. 이거를 뭐 하면 돼? 여기 y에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 y가 x 마이너스 육 플러스 칠. 이제 이거 정리해주면 답인 거야. 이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칠. 자, 동량 계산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사십구 페이지 유제 사 다시 일 번. 자, 이번에는 이제 비례식이 나와 있네. 비례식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비례식 유형이 있는데 선생님이 팁을 한 가지 얘기해 주자면 지금 여기는 간단하게 두 가지의 식만 나왔죠. 두 가지 문자만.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그래서 y는 삼 엑스다. 그래서 이 y를 어디? 여기다 대입하면 끝나는 문제야. 근데 어떤 경우가 또 나올 수 있냐면 이번에는 새로운 유형을 소개해 주자면 자, 사 다시 일 다시 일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붙였습니다. x 대 y 대 z 이렇게 문자가 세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일 대 이 대 삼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당연히 여기 식도 뭐가 나올 거야? 세 개에 관련된 식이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얘네들을 전체 뭐 하면 돼? K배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써놓으세요. 여러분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x 대 y 대 z가 일 대 이 대 삼이니까 얘를 x는 k, y는 이 케이, z는 삼 케이 이래서 이거를 뭐 하면 돼? 여기다 대입하면 끝나는 문제예요. 음, 유형은 비슷한 건데 풀이 방식이 약간은 다르죠. 자, 그래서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x 대 y는 일 대 삼이래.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그럼 y는 삼 엑스. 자, 이런 식이 나왔죠? 그럼 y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육 와이분의 아이고 쏘리 육 엑스죠?
육 엑스분의 x. 그럼 분모는 칠 엑스, 분자는 x, xx 약분하면 칠분의 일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죠. 그쵸? 자, 이런 문제 유형 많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위에 있는 문제는 쉽잖아. 그러니까 지금 레벨 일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세 개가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그치? 그러니까 반드시 써놔야 되겠죠? 어, 빨간 펜으로 쓰세요. 빨간 펜으로. 안 봐도 지금, 어, 지금 들고 있는 뭐 샤프나 연필로 쓰고 있는 친구들 많을 거야. 빨간 펜으로 써야 나중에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다시 볼 거 아니야. 선생님 보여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공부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죠? 자, 오 다시 일 번 마지막 문제가 되겠죠? 한번 넘겨볼게요. 끝났나? 어, 끝났죠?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괄호 안에 있는 문자에 관하여 풀어라. 그럼 h만 남기면 되잖아. 그러면 여기에 필요 없는 건 뭐야? 삼분의 일 파이 r제곱이죠. 이걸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h는, 자, 이거 봐봐. 이걸 쓰기 전에, 잠깐 쓰기 전에 v는 삼분의 일 파이 r 제곱 h라고 써있는데 지금 봐봐. 얘를 어떻게 쓰, 바꿀 거냐면 삼분의 파이 r 제곱 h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러면 따라서 우리는 h에 관하여 풀 거니까 h는 삼분의 파이 r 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걸로 나눠주는 거지. 그러니까 파이 r 제곱분의 삼으로 곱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곱하기 v 하면 되겠죠. 이게 답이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h에 대해서 정리하는 거네. 그러면 얘는 뭐냐면 s는 이분의 a 플러스 b h였잖아. 그치? 따라서 h는 a 플러스 b 역수치에서 곱해주는 거니까 a 플러스 b분의 이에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 r에 대해서 정리하는 거네. 근데 여기 있잖아. 이 안에 있는 거지. 그러면 뭐 먼저 해야 돼? 먼저 양변을 p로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일 플러스 알엔은 p분의 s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괄호가 이제 없어졌잖아. 그 다음에 일을 빼버려. 그러면 알엔은 p분의 s 마이너스 일. 근데 우리는 알고 싶은 거 뭐야? r에 관한 정리인 거지. 그 양변을 n으로 나눠주면 따라서 r은 n p분의 s 마이너스 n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쵸? 이거는 뭐 한 거야? 얘를 통분한 겁니다. 어, 굳이 통분 안 해도 되겠죠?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a에 관해 정리한 거네. 그럼 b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b 플러스 일을 넘겨주면 a분의 일은 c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그 다음에 a에 관한 거니까 지금 a가 아니고 뭐로 돼 있어? a분의 일. 그러면 a분의 일을 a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역수. 따라서 a는 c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분의 일.
그런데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얘는 얘네들을 통분해서 역수 취해버린 거야. 한번 해보자. 어, 이건 연습해 볼 필요가 있는 거야. 통분하면 어떻게 돼? 비씨분의 비 마이너스 씨분의 일이지. 그러면 얘는 일분의 일인 거지. 자, 번분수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되니? 번분수 풀 때 가까운 것끼리 곱해서 어디로 가야 돼? 분모 비 마이너스 씨. 먼 것끼리 곱해서 어디로? 분자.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자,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연습해보자. 자, 이분의 삼분의 어, 사분의 어, 삼 해볼까? 음. 그러면 사하고 삼이 가까워, 가까운 거지? 그지? 위에 있는 분자의 분모와 분모의 분자라고 원래 알려줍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어렵잖아. 가까운 것끼리 곱해서 어디로 가라고? 분모 십이, 사, 삼, 십이. 그 다음에 먼 것끼리 삼하고 이하고 곱해서 어디? 분자. 따라서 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알겠죠? 원래 책에서 번분수 소개할 때 어떻게 해? 분모의 분자와 분자의 분모를 곱해서 분모로 넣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당연히 책에서 이렇게는 안 하겠지. 가까운 거 곱해서 분모로 넣고, 넣으면 되고요. 먼 것끼리 곱해서 분자 넣으면 돼요. 이렇게는 얘기하면 너무 촌스럽잖아. 근데 선생님은 촌스럽게 가르치는 게 머릿속에도 훨씬 더 오래 남아요. 선생님 이렇게 공부한 게 거의 한 이십 년 넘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 이렇게 공부해. 지금도 공부하고 있어. 절대 안 틀려. 알겠지? 절대 안 틀리는 게 훨씬 더 뭐 확실한 방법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유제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